나 센 한번 지를까?
야 뭐야? 농구 입구들의 피할 때
야, 이렇게 핵이 났니까 진짜 핵인데 이거? 얘 디코라이브 보면 기본기도 없다는 거에 내 모든 걸 걸게. 아니, 셋 중에 한 명이 저 바코드는 확실한데. 와, 저
보니까 아니 근데 씨 왜 나라고 하냐고. 나 아닌데 이 씨들아.
누구였는데요? 님 셋 중에 한 명 확실하네. 후방 몰래 먹어놨어요. 맞다. 뭐야?
뭐 센칠 점프
어, 이 새끼 뭐야?
몰라 방풀인 듯?
아니 갑자기 오다가 권총도 들고 예샷 가는데? 언더 지른 거 없고 언더 질러 있다. 아니 이렇게 핵 같은데 진짜?
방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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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필이야.
아니 이걸 잡아? 아니 형이야 형이야 거리는 게 뭔가 핵 같은데? 비제이인가? 오늘 승률 구십오 퍼센트 칠백 십이 퍼센트 얻는 중이고요. 나 센 한번 지를까?
야 뭐야? 야 왜? 아 이거 농구 입구들의 피살 때 둘.
내려보 내려보.
농구 입구들의 피살 때 둘.
야, 이렇게 핵이 났니까 진짜 핵인데 이거? 아니
아니 반응이 말이 안 되는데?
방금
근데 근데 이거
어, 필이야 필이야.
나이스.
이거 이거 형 다 해줬다.
아, 저 새끼 핵 잡을까? 어, 쟤 진짜 무조건 핵인데? 아니 진짜 대놓고 쓰는데? 리얼? 와, 육십 퍼센트에 육십사 퍼센트에다가 파이널 시즌 육십사 퍼센트에 육십 퍼센트. 어? 아니 골드에서 오십이 퍼센트 쏘던 애가 이렇게 된다고? <laughs> 디코 라이브 봤는데 딱 플레이가 잘하는 애다. 인정하고 바로 사과 받겠습니다. 디코 라이브 가능해요, 형님? 와, 빤스런 깠어! 와, 씨발 역겨운 놈. 에휴, 씨발 더러운 핵쟁이 새끼. 도주를 해버리네 그냥 귀여운 놈. 아, 내가 딱 디코 오고 나서 라이브 켜달라고 했어야 됐는데. 어, 준석이 새끼 친구 요청 받았는데? 아니 모르는 님 서든 새끼 아닌 척 하는 것 같은데? 뒤를 아, 이 새끼 연기하는 것 같은데? 남의 디코 숫자를 어떻게 바로 외우고 있어? 그게 말이 안 되는데.
님아.
니마, 뭔, 뭔 소리예요, 니마. 저 지금 디스코드 설정하고 샤워하고 왔는데.
아니 그니까 님 티르케이 아이디로 들어와 보시라고요.
귀찮게 하네. 왜 티르키를 아이, 아이디로 들어가야 되는데?
아, 님이 티르케이라는 걸 저한테 인정만 시켜주세요.
그럼 제가 그냥 로 방송 들어와요. 저 티르키에 됐죠?
아니 그 병, 병행 눌러보세요.
여기 됐죠? 티르키에? 티르키에 됐죠? 됐어요? 됐어요?
가르쳐준 적 있어요 님이 누구한테?
아니 저는 지금 서든 한 적이 없는데.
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저한테 님 디코 아이디를 어떻게 알고 어떻게 가르쳐줘요? 말이 안 되는데 그것도?
아 씨발.
아, 왜 이렇게 욕을 해요? 저도 지금 몰라서 물어보는 상황인 건데. 저도 몰라서 물어보는 거니까 좋게 좋게 얘기해요.
저 알아요? 님이 그럼 개인 디엠으로 왜 따져요 그럼? 지금 뭐 하느라 존나 바쁜데 뭐 알려주는 것도 없으면서.
아 그냥 꺼지세요 그럼 핵쟁이 병신아.
꺼지세요.
아, 이 새끼, 이 새끼 무조건 맞는데? 아니 네가 나한테 화를 낼 이유가 없다니까? 그거 병영 가르쳐준 사람이 병신인 거지 네가 아니면? 말투도 똑같네 그냥.
이 사람이에요.
아, 네, 저요?
님 바코드예요 님이?
저요? 뭔 소리예요?
님 제리야 형이다 거린 사람 아니에요?
제가요? 서든을 안 하는데?
네네. 되게 아닌 척 하지 마.
뭔 소리야.
바코드님 서든 들어와 보세요. 아까 그 아이디로 그러면.
저 서든을 접었다니까요? 적혀있잖아요, 프로필에.
아니 이게 뭔 상황인데. 아 나 벌써 머리 아프다. 결국에 근데 준성님이 저 사람이 맞다고 했는데 왜 저 사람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?
그럼 핵이 핵, 핵 아니라고 한 적 있어요 그럼?
그건 맞죠. 아니, 바코드님 왜 이렇게 해골 대놓고 쓰세요? 아니 바코드로 들어와 보세요 일단은.
서든을 안 한다. 아니, 서든을 접었다니까 뭔 자꾸 바코드 드립이에요. 바코드가 뭔데요?
아...
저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러네. 무슨 일인데요?
아 근데 아까 그 같은 팀인 사람들 없나?
아니 근데 목소리가 제가 맞아요? 아니 님이랑 만났을 때 제 목소리가 이게 맞아요?
준성님 저 나갈게요. 그럼 저 사람 아닌 거네요. 좆같은 핵쟁이 새끼. <laughs> 나가자마자 마이크 다 푼 거 봐봐. 와, 나 진짜 존나 역겨워. 와, 이 핵을 어떻게 잡지 쟤를? 아, 이 셋 중에 한 명이 저 바코드는 확실한데. 와, 저
보니까
아니 근데 씨 나라고 하냐고. 나 아닌데 씨들아.
아니 근데 씨발 왜 나라고 하냐고. 나 아닌데 이 씨발놈들아.
그 누구였는데요? 님 셋 중에 한 명 확실한데 님들끼리 얘기하고 있네.
아 저 바코드라, 아, 저
그래서 누 그래서
아니 제 아니
바코드라고요. 저 바코드.
나 걸렸어요.
아니 저 새끼 메인으로 들어가봐요.
누구였는데요? 그래가지고 방금.
제리님, 제리님, 제리님. 저 새끼예요, 제 공백 저 새끼.
저요?
아 씨발 그냥 꾸미고
공백 저 새끼 맞아요.
와,
있었는데.
근데 핵을 왜 쳐대놓고 쓰세요, 바코드님?
갑자기 나예요? 저 서든을 안 한다니까요?
에휴, 진짜 님들 이 모여서 여기 핵 쓰는 디스코드예요 이거?
왜 나라고 하냐고가 존나 웃기네.
제리,
<laughs> 와, 갑자기 들어오니까 왜 나라고 하냐고는 도대체 뭔 말이에요?
그러니까요. 저, 저 아니라니까요?
그럼 누군데요? 근데 준성님은 확실히 아니네. 손호찬 아니면
아니, 제리님 나가니까 마이크 키는 거 맞죠? 근데 제리님 잠시 들어오니까 얘네들 다시 마이크 닫고.
저 사람 서든 닉네임 뭔데요?
닉네임을 진짜 몰라요. 진짜 몰라서 그래요.
알겠어요. 수고하세요, 님들.
네.
아, 잠깐만. 와, 손호찬 이 새끼 디코 마이크 바로 푸는 거 봐. 아, 나 존나 역겹다, 진짜로. 디코에 역할 준 거? 역할 개 많은데요? 애초에 아는 사이네. 그래가지고 이 새끼가 핵을 써가지고 준석이 걸 가르쳐줬는데 준석이가 지금 왜 지가 핵 써놓고 나 디코 가르쳐줬냐 하면서 지들끼리 분열 난 거 같은데? 아니, 그 공백 형님
아, 그냥 말해, 니가.
네, 저 왜요?
혹시 디코 라이브 켜서 인터넷 기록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?
저요?
예.
네, 보여드릴 수 있죠.
지금 바로 켜주세요, 디코 라이브.
네, 알겠습니다. 어떤 걸 보여드리면 되나요?
그냥 인터넷 기록 한 번만 보고 싶어서요.
검색 기록 아니면 인터넷 기록?
그 사용 기록이요.
사용 기록 어디서 봐요?
아니, 일단 라이브 켜주시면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.
인터넷 옵션인가?
일단 라이브 먼저 켜주시라고 제가 가르쳐 드린다고요.
아, 지금 알려주세요.
아니, 왜 삭제하시게요?
아니, 삭제를 뭐하러 해요? 그런 거 삭제해서 뭐예요? 알 바 아닌데. 인정?
그러니까 디코 라이브 켜줘요.
아, 네. 네, 서든 라이브 켜드릴게요. 서든 키고 있거든요.
아, 서든 접으셨다면서 서든을 키고 있어요, 지금?
아니, 님이 아까 뭐 자꾸 서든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시범 계정 풀어가지고 왔는데. 저 방송 권한 좀 주셔야 방송을 틀 수가 있는데.
서든 키세요, 그럼. 님 근데 역할이 이렇게 많은데 그 라이브가 안 돼요, 지금?
네네. 이 사람이 비밀방으로 만들었잖아요, 이걸.
뭐 저는 권한 없어도 켜지는데요?
어? 그러시네요?
네, 뭐 하시는 거예요?
저 안 되던데요? 안 되는 걸 안 된다고 하지 그럼 뭐라 그래요?
어, 나는 아무 권한 없는데 난 되는데 님은 안 되시는구나.
어이가 없네.
어, 신기하다.
해드렸어요. 보여요? 예, 서든 켰어요.
잠깐만요.
이거요?
저거 맞아요?
이거요?
님이에요?
이거요? 아이디 빌려줬는데? 오찬님한테?
저 맞아요?
아, 이 사람들 이게 같이 X는 모임이에요? 여기?
아니, 근데 제가 바디라고요? 이거 어떻게 바디야?
아니, 바디인 거는 궁금하지도 않아요.
꾸미고 있었어요, 저는.
바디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왜 지 혼자 왜 바디라고 하시지?
그러니까 지금 노란하고 있는 거예요, 제리님 지금 쟤한테.
놀아나는 게 아니고 이게 귀여워요. 그냥 하는 짓이 일 인 이 역 삼 역 하는 게.
응.
님 서든 아까 왜 도망가셨어요?
누구요?
님이요.
저요?
예.
저 오찬님한테 빌려준 거라니까요?
응, 그, 님 인터넷 사용 기록 알탭 해보세요.
오찬님한테 물어봐야지 저한테. 아마 어떻게 타는 거지? 혹시 간판 타는 것 좀 알려줄 수 있나요? 우와.
아유, 봐요, 이 새끼.
아.
이 새끼잖아요.
아니, 님 화면 캡처로 켜보시라고요. 화면 공유하기 눌러가지고 로그인 내역 좀 보게. 이 병신아.
아, 욕하지 마세요. 저 욕하면 삐질 거예요. 꽉.
왜 도망갔어요 아까? 님이 봐도 너무 대놓고 썼죠?
저요?
예.
저 아닌데.
<laughs>
오찬님인데.
그러니까 화면 공유하기 해, 해줘가지고 보여달라니까요?
보여달래요, 오찬님.
님한테 보여달라고요. 또 안 돼요?
아, 저 핵 아니에요.
에휴, 병신.
욕하지 마세요. 그럼 나빠요.
근데 애초에 디스코드 가입이 오래돼 있는 거부터가 이거 핵쟁이 디코네. 맞죠, 송화찬님?
억울합니다 지금.
어, 나 저분이랑 어제 게임했는데.
전 어제 게임을 들어온 적이 없는데?
파티랭크전.
그냥 이 핵쟁이 파티네. 너네 때문에 서든이 망한다. 강퇴를 시키네. 아, 이런 새끼들 때문에 진짜 서든이 망해요. 아니, 이거 닉네임 봐봐요. 뭐 육구칠사오, 그 다음에 그 역할 봐봐. 섹스, 물수, 찐따, 벌레, 뭐 이십 대 남자, 커플. 아, 근데 나는 지금 이 상황이 솔직히 나도 이해가 안 돼. 지들끼리 그냥 나를 놀리는 건데 내가 말을 너무 못하니까 그냥 노란한 기분이다.